이제 유튜브 촬영 뭐 할까요? 그리고 아무 말이 없었다. <laughs> 난 어쨌든 재밌는 걸 찍고 싶어요. <laughs> 뜬금없이.
아니 이게 진짜 학생들이 겪은 그런 게 엄청 진짜 리얼하고 막 진짜 필요한 건데 그거를 말을 못 하니까.
그냥 유학원인 거 말하고 하면 우리가 더 재밌는 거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근데 유학원인 거 밝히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1도 관심 없을 것 같아. 유학원이든 말든 어차피 보면서 어 그래? 그렇구나 그냥 이럴 것 같아.
Hi, I'm Lisa, as receptionist. So welcome to IAE.
Oh, cool. What are you doing now?
I'm doing like Facebook.
Facebook? What? Facebook?
What should I say?
Sir, can you please introduce yourself?
Hi.
Ready?
Action. Hi, I'm Chat. เอ้ย no. สวัสดีครับ ผมฉัตรนะครับเป็นเจ้าหน้าที่ไทยที่ IAE Melbourne นะครับ
สวัสดีค่ะพี่ชื่อพี่หงนะคะ ก็ทำงานอยู่กับ IAE เป็น
Thank you.
피카츄.
님 한국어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한국말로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유 야마자키입니다. 일본 사람이에요.
What is IAE Edunet
For you. <laughs> For me. Yeah. For me, second home.
투어팀 업무의 매력은?
투어팀 업무의 매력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마이투어 링크를 홍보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유학원에서 하시는 이 업무가 뭔가요?
학생들 이제 상담원 분들이랑
자기 홍보해주세요.
잠깐. 아, los que tengan 아닌데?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뭐라 그래야 되지? Busca tu oportunidad de establecerte aquí en Australia con
알바도 능력이야. 알바로 respect. 알바
일이 충분히 많은데.
호주 감성으로 사행시.
호주 감성으로 사행시.
호! 너무 당황스럽다.
호주를 떠나야겠다. 죽기 전엔 가야겠다.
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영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써니예요. 저는 밝은 써니 데이를 좋아해요.
이 선인장 얼마나 키우신 거예요?
저와 함께 이 IA의 역사를 같이 만들어가고 있는 벌써 한 6년 넘은 것 같아요.
선인장 이름이 따로 있나요?
대표님 호주 감성 뭔지 알고 계신가요?
호주 감성. <laughs> 헐. 아, 태희 씨 잘 부탁해요, 이거. <laughs>
대표님 저희 유튜브 보셨어요?
아.
저희 유튜브 호주 감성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정말 한마디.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laughs>
OK です。
When should I start? 1, 2, 3.
IAE へようこそ。お待ちしてます。
와.